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장면에 있는 아, 전원주택지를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에 아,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 전망이 동향을 해서 굉장히 수려한 그러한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오른쪽에는 아, 저렇게 산이 아, 아주 온하게 딱 내려앉은 그런 형상에 아, 있는 매물입니다. 예, 주변에는 아, 전원주택들이 이미 형성이 아, 되어 있습니다. 예, 어, 본매물 같은 경우에 전기도 인입하기 아, 쉽게 이렇게 바로 곁에 전봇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우수관로도 지금 바로 어, 이 토지 길 쪽으로 물고 있기 때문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도 아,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 상수도도 지금 본 매물 아, 길 쪽에 접해 있는 길 쪽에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어, 우려했던 그런 부분들이 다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삼 단으로 지금 어, 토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맨 위쪽에 어, 토목 작업을 해서 여기다가 어, 집을 앉히고 밑에는 주차장과 텃밭 용도로 이렇게 어, 토목을 해서 하면은 굉장히 이 자리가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아주 수려하기 때문에 아주 어, 멋진 그 전원 생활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 보이는 이 정면에 올라오는 길이 있고 또 뒤쪽으로 이렇게 어, 또 내려가는 또 길이 있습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밑에서, 어, 밑에서 보는 어, 본매물 전체적인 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어, 밑에 지를 보면은 오른쪽에는 도로가 전면부에 전부 다 이렇게 접해 있는 것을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뒤쪽 주변에 들어 보시면은 아, 전원주택들이 형성되어 있고 뒤쪽에 산들도 나지막하게 예, 포근히 감싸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아, 전원주택지로서는 아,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는 아, 그런 아, 위치의 전망과 조건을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맨 뒤쪽에 가서 또 전체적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본 매물 아, 위쪽에서 지금 보는 아, 전체적인 아, 풍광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전망이 아, 한눈에 싹 들어오는 것이 굉장히 풍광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예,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전체적으로 매물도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 매물 용도지역의 계획관리지입니다. 그리고 아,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백팔십삼 평입니다. 도로 지분 십 평 포함해서, 그리고 매매가액은 일억 삼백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밀양 아이씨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동향으로 아주 수려합니다. 그리고 아, 주변에 전봇대와 그리고 옵수관로 시설 그리고 수도 시설이 바로 아, 이 토지에 접했기 때문에 인입만 하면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또 본 매물을 보시고 영상을 주, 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